네, 행정문화위원회 김영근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김병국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꿀잼 도시를 위해서 애쓰시고 계시는 이범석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전 국민에게 큰 충격을 안겨준 신림동 성폭행 살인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신림역 흉기 난동 사건, 서현역 흉기 난동 사건 등이 연이어 발생함에 따라 국민들은 큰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청주시에서도 지난 5월 한 공원에서 밤 11시 학원을 마치고 귀가 중인 여고생을 가해자가 뒤에서 목을 조르며 공원으로 끌고 와 강간하였으나 신고자의 제지로 미수에 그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자료 2를 보시면은 행안부 발표 전국 지역안전지수에서 청주시는 2016년부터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범죄 분야에서 5등급 중에 4등급이라는 낮은 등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국가위기관리연구소 등이 참여한 2023년 대한민국 사회안전지수에서도 청주시는 대상 지역 184개 지방자치단체 중에 생활안전 분야에서 167위로 하위 10%에 속했습니다. 충북경찰청이 올해 발표한 설문조사 결과 청주시가 성범죄에 대해 불안감을 느낀다라는 응답이 45.7%로 충북 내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여성들이 불안감을 느낀다는 것이 많이 나왔습니다. 매년 각종 통계와 설문에서 청주시 생활안전 환경이 취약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으며 최근 충격적인 강력범죄가 잇따라 발생하여 시민들의 불안감이 높아진 이때에 청주시는 당장 생활안전 환경을 개선하여 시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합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관점에서 다음과 같이 이범석 시장님께 제안드리겠습니다. 첫째, 청주시 모든 공원에 범죄안전 환경 설계 셉테드를 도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셉테드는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도시 환경을 조성하는 설계 방법으로 청주시는 공원 범죄 안전도를 진단하는 실태 조사를 실시하고 범죄에 취약한 공원부터 셉테드를 도입하여 정비하는 방안을 조속히 시행해야 합니다.
둘째, LED 가로등 교체 사업을 신속히 집행하여야 합니다. 보안 등을 LED로 전면 교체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나 4년째인 올해까지 LED 보급률은 47%에 불과합니다. 청주시는 우선적으로 각 구청 실태조사를 통하여 공원, 범죄 취약지역, 어두운 곳부터 LED 가로등을 교체하여 주민들의 불안감을 줄이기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공중화장실 비상벨 설치를 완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청주시 전체 공중화장실 123개 중 비상벨이 설치된 공중화장실은 76개소로 미설치율이 38%에 달합니다. 특히 상당구의 경우 공중화장실 44개소 중에 비상벨이 설치된 곳은 16개소로 미설치율이 63%에 달하며 비상벨 설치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청주시는 모든 공중화장실에 비상벨을 설치하여 시민들이 안심하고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설치 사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넷째, 서원경찰서 건립을 조속히 추진해 주십시오. 당초에 2022년 완공 예정이었던 서원경찰서는 아직 착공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님은 서원경찰서가 빠른 시일 안에 건립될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다섯째, 청주시 안심귀가 서비스 운영이 필요합니다. 서울시를 포함한 일부 지자체에서는 시민들의 귀갓길에 스마트폰 앱을 통해 위치 공유, 긴급 출동, 안심귀가 택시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안심귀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주시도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불안감을 낮출 수 있는 안심귀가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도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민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청주시가 되길 바라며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